안녕하세요, 보드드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벤츠 USLK350 차량입니다. 2014년 9월식으로 7 8 0 0 0 k m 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정식 출고 차량이며 현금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깔끔한 화이트컬러 차량입니다 18인치 힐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핸들 보시겠습니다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리모컨, 패들 시프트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 상총 주행거리는 78,705km입니다. 센터 표시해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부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